나, 나는 댕면. 난 드디어 내가 대망을 무찔렀다. 그리고 이제 오랜만에 삼 박 사 일에 거기 대망을 봉인하러 간 후 드디어 오랜만에 연구소에 간다. 응, 아주 가까운 곳이지만 오랜만이야. 빨리 어 이번엔 좀 평화롭게 지내고 싶어. 난 용사로서 좀 어, 평사, 평화롭게 어 평화롭게 지내고 싶다고. 느느느느느느 느느느. 아, 오랜만에 연구소였네. 어, 뭐지? 뭐지 이건? 블레이즈가 오늘 나랑 결투를 하자? 아니, 좀 편하게 지내려고 했는데 어 블레이즈가 또 어, 나한테 그걸 하네, 결투장을. 에이, 어쩔 수 없지. 그러면 내가 오랜만에 발명한 이 엄청난 이 엄청난 포션들로 결투를 해야겠어. 어 일단 한 세 개쯤만 가져가자. 자, 오늘의 배틀 설명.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댕면입니다. 자, 제가 오늘 한번 해볼 것은요, 마인크래프트 P 블레이즈 포션 대결을 한번 펼쳐볼 건데요. 자, 오늘의 보스 블레이즈죠. 자, 물론 블레이즈죠. 블레이즈가 예고장을 보냈으니까 결투장을. 자, 일단 왜 포션이냐면 블레이 어 일단 포션은 양조기로 만들죠. 그 양조기는 또 지옥에서는 블레이즈를 죽이면 나오는 블레이즈 막대기로 만들죠. 블레이즈 막대기는 블레이즈에서 나오니까 블레이즈와 포션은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그걸 이용하여 포션으로 블레이즈를 한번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지금 방송 찍는 거야? 어, 일단 난 뽑아야겠어. 난 일단 이거 에이, 에잉, 고약의 포션, 에잉, 안 좋아, 안 좋아. 다음, 에잉, 화염저항 포션, 에잉, 에잉. 다음, 에잉, 재생 포션인가? 에잉, 에잉, 힘의 포션이네. 화염저항. 자, 난 이제 간다. 난 이제 블레이즈와 맞짱을 뜨러 간다. 일단, 일단은 블레이즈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기 위하여 본다. 일단 난이도를 높인다. 끈다. 이것이 바로 블레이즈입니다. 못생겼죠? 원래 못생겼어요. 좀 레, 레몬이랑 닮은 것 같은데 기분 탓입니다. 레몬이랑 닮, 닮았다고 레몬이라고 오해하지 마세요. 레몬아 안녕? 레몬이랑 색도 비슷하네. 안녕 레몬아. 얼굴도 비슷하고. 자, 일단 결투장에서 일단 간다. 결투장으로. 뭐야, 왜 안 올라가죠? 일단 결투장에서 한 마리 한 마리로 간다. 느느느느느느 느느느. 혹시 모르니까 방어벽도 설치한다. 방어벽. 방어벽은 어 bedrock으로 막는다. Bedrock. 두둔두두둔두두 뚜루뚜루뚜뚜뚜. 자, 이제 한번 이 블레이즈와 한번 배틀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창조를 바꾼다. 뜨든 뜬 뜨든 뜨든 뜬 뜨든 뜨든 뜬 뜨든 뜨든 뜬 뜨든. 일단 어 힘의 포션! 오도도도도. 어, 안돼! 벌써 먹었어. 고, 화염저항! 느느느 느느느. 안녕? 나 화염저항이야. 허더더더더더. 나 얘들아, 야, 나 함정 화염저항이야. 어디에요? 다음 블레이즈 소환하겠습니다. 야, 이거 너무 쉬운데? 맞다, 벌칙 걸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벌칙, 어, 일단 세 마리, 아니 다섯 마리 이하를 못 죽이면 저는 벌칙 뿌잉뿌잉 굵은 목소리로, 굵은 목소리로 뿌잉뿌잉. 그리고 만약 제가 이기면 다섯 마리 초과되면 저는 벌칙 하나 면제권을 받게 됩니다. 자, 일단 두 마리로 갑니다. 두 번째, 두 마리다. 자, 두 마리 간다. 너 왜 있어? 너 왜 있어? 죽어. 호, 호, 호. 호, 됐다. 자, 간다. 블레이즈 덤벼. 덤벼라. 헛. 나 이거 화염저항이야. 덤벼. 오도도도도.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다 마리 죽였다. 넌, 너도 죽어. 하나, 둘, 셋. 허이, 두이, 서이, 너. 야, 나 화염저항이야. 어딜? 어? 나 화염저항이야. 나 화염저항이야. <clears throat> 자, 다음. 세 마리째. 세 마리째. 원, 투, 어, 안 돼. 내가 왜 계속 한 마리 더 많이 소환하지? 근데 내가 바본가? 아이, 맞아. 내가 바보야. 엄마가, 어, 있을 때 있는 머리를, 어, 공부에 안 쓰냐고 그랬어. 에, 내가 좀 공부 좀 해야겠다. 어, 어. 그래도 내가 시험 성적은 또 잘 나오지. 어, 음. 어, 이, 너, 넌가? 넌가? 아니, 어, 어. 일단 널 때려야 돼. 일단 또 한번 배틀을 시작한다. 얘들아, 안녕. 어, 안 돼. 힘의 포션. 헛, 간다. 뭐지? 힘의 포션이 다 달았나? 안 돼. 힘이 다 달았어. 힘의 포션을 또 먹는다. 쩝쩝. 도열기 포션도 먹는다. 어, 새로운 컨트롤 생겨났어. 점프 다다! 안 되네. 간다. 점프 다다! 점프 다다! 끝. 간다. 또 점프 다다! 점프 다다! 점프 다다! 점프 다다! 에이, 에잉. 점프 다다! 점프 다다! 점프 다다! 자, 세 마리째. 그리고 이제 네 마리 간다. 네 마리다. 네 마리. 하나, 둘, 셋, 넷. 네 마리 간다.
오, 네 마리 간다. 아, 점프! 닫아! 얘들아, 아니, 오, 오, 화염, 화염저항 뭐야? 어, 화염저항이 무소용이었나? 어, 내, 내 마리, 내 마리, 내 마리. 어, 경기장, 경기장이 불탄다. 경기장이 불탄다. 블레이즈 죽이기 쉽구만. 아유, 나 화염저항이야, 얘들아. 아유, 그러게 좀. 블레이즈, 어, 나한테 왜 결투를 신청했어? 그러게. 아유, 웅크려도 이기네, 웅크려도. 아유, 블레이즈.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마리. 과연 이걸 성공하면 난 벌칙 면제권을 가질 수 있다. 하나, 둘, 셋. 어, 크리, 크리, 크리! 바꿔. 크리로 바꾼다. 뭐지? 뭐야? 크리로 바꾼다. 크리 바꿨다. 이제 또 소환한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다. 얘들아, 좀 더 다른 데로 가 있을게. 얘들아, 여기서 서 있을게. 너희 절로 가, 너희 절로 가. 어, 가라. 자, 일단 마시겠습니다. 일단. 일단 마시고, 화염저항도 혹시 모르니까 마시고. 어이, 그러게. 포션으로만, 어? 포션으로 난 너희를 이길 수 있어, 얘들아. 뭐야? 어? 어? 그렇게 나는 벌칙 면제권을 못 받았다고 한다. 그리고 나는 굵은 목소리로 뿌잉뿌잉을 하게 되었다고 한다. 아, 비하인드. 언제나, <laughs> 언제나 댕면은 비하인드. 벌칙은 언제나 걸린다. 맞다. 나는 언제나 비하인드 스토리로 나는 언제나 진다. <laughs> 어, 자, 일단 벌칙 시간. 우이, 우이. 아니, 언제나 벌칙을, 일단 벌칙을 걸면 안 되겠어. 블레이즈야 사줘라. 블레이즈, 으, 으, 이거 잊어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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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자, 이걸로 블레이즈의 승리. 블레이즈 축하해주세요. 와. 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자, 한번 제가 포션으로 블레이즈와 배틀을 한번 펼쳐보았는데요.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호이!